어떤 사람을 만날 때마다 뭔가 불안한 느낌이 드는데 그게 정확히 뭔지 짚어내기가 어려울 때 있잖아요. 말은 다정한데 가끔 순간적으로 시선이 흔들리거나 대화 중에 묘하게 방어적인 태도가 느껴질 때요. 그럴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이 사람, 뭔가 다른 사람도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닐까 하는 직감을 느끼곤 해요. 오늘은 그 직감이 정확한 건지 아니면 그냥 민감한 걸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이야기를 풀어볼게요. 바람기 있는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사용하는 말투와 표현 방식에 대해서요. 이건 단순히 의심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 패턴을 알아두면 불필요한 혼란을 줄일 수 있고 스스로를 더 편하게 지킬 수 있거든요. 편한 마음으로 천천히 들어보세요. 사실 우리가 바람기를 의심하게 되는 순간은 대부분 하나의 큰 사건 때문이 아니에요. 오히려 작은 말투, 대화의 흐름, 반응의 타이밍 같은 미세한 것들이 쌓이면서 뭔가 이상한데라는 감정이 만들어지는 거죠. 처음엔 그냥 오늘 피곤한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데 비슷한 패턴이 반복되면 그때부터 불안이 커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불안은 결국 의심으로, 의심은 관계의 긴장으로 번지게 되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바람기가 있는 사람들은 본인도 모르게 특정한 말투를 반복한다는 거예요. 그 말투는 마치 자기 방어 기제처럼 작동해서 진실을 숨기면서도 상대에게 안심을 주려고 하는 이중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볼게요. 너 요즘 왜 이래 하고 물어봤을 때 대답이 그냥 피곤해로 끝난다면 이건 평범한 대화예요. 그런데 만약 피곤한데 왜 자꾸 캐물어, 나도 힘든데? 너까지 이러면 어떡해 같은 식으로 방어와 공격이 섞인다면 조금 다른 이야기가 되죠. 질문에 대한 답이 아니라 질문 자체를 문제 삼는 거예요. 이런 반응은 단순히 피곤해서가 아니라 질문 뒤에 숨겨진 의심을 감지했기 때문일 수 있어요. 그래서 선제적으로 상대를 불편하게 만들어서 더 이상 파고들지 못하게 막는 거죠. 바람기가 있는 사람들의 말투에는 몇 가지 공통된 흐름이 있어요. 이건 심리학적으로도 설명이 가능한 패턴인데 크게 다섯 단계로 나눠볼 수 있거든요. 첫 번째는 회피와 모호함의 언어예요. 구체적인 대답을 피하고 항상 애매하게 답하는 거죠. 어디 갔었어? 하고 물으면 그냥 좀 나갔다 왔어 라고만 하고, 누구랑? 하고 물으면 그냥 아는 사람이라고 끝내버려요. 이 단계에서 중요한 건 그들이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진실을 최소화한다는 거예요. 완전한 거짓을 만들면 나중에 들킬 위험이 크니까 아예 정보를 주지 않는 방식으로 자신을 보호하는 거죠. 두 번째 단계는 역공과 책임 전가예요. 질문을 받으면 대답 대신 상대를 문제 삼는 거죠. 너는 왜 항상 날 의심해? 너 요즘 예민한 거 아니야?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그래 같은 식으로요. 이건 굉장히 교묘한 방식인데 상대방이 죄책감을 느끼게 만들어서 더 이상 추궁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상대는 내가 너무 민감했나 하고 스스로를 의심하게 되고 결국 본질적인 문제에서 멀어지게 돼요. 세 번째는 과도한 디테일 또는 과도한 생략이에요. 거짓말을 할 때 사람들은 두 가지 극단으로 갈려요. 하나는 너무 많은 디테일을 제공해서 진실처럼 보이게 하는 거고, 다른 하나는 아예 설명을 생략해서 의심받을 여지를 없애는 거죠. 예를 들어 오늘 회사에서 회의하다가 팀장님이 커피 사주셔서 스타벅스 갔는데 거기서 누구 만났고 그 사람이 뭐 입었고, 이렇게 필요 이상으로 많은 정보를 주면 듣는 사람은 이렇게 자세하게 말하는데 거짓말일 리 없겠지 하고 안심하게 되거든요. 반대로 그냥 회사 일 때문에 늦었어 하고 끝내면 더 이상 물어볼 여지를 주지 않는 거고요. 네 번째는 감정의 과잉 반응이에요. 작은 질문에 지나치게 화를 내거나 반대로 지나치게 다정하게 구는 거죠. 너 나 의심하는 거야? 진짜 실망이다 하면서 감정적으로 몰아가거나 아니야. 내가 너무 바빠서 그랬어. 미안해 사랑해 하면서 급하게 달래는 식이에요. 이런 과잉 반응은 내면의 불안을 감추기 위한 방어 기제예요. 감정을 크게 표현해서 상대의 주의를 분산시키는 거죠. 다섯 번째는 패턴의 불일치예요.
평소에는 문자 답장이 빨랐는데 갑자기 느려지거나 늘 같이 하던 일을 갑자기 혼자 하고 싶다고 하거나 말투가 미묘하게 변하는 거예요. 이런 변화는 대부분 무의식적으로 일어나요. 다른 사람에게 쓰던 말투가 섞이거나 다른 관계에서 느끼는 감정이 현재 관계에도 영향을 주는 거죠. 여기서 하나 짚어볼 부분이 있어요. 이런 말투가 나타난다고 해서 무조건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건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원래 방어적인 성격이거나 과거의 상처 때문에 의심받는 걸 극도로 싫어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건 패턴의 변화를 보는 거예요. 평소에는 안 그랬는데 갑자기 이런 말투가 나타나기 시작했다면 그건 분명히 뭔가 내면의 변화가 있다는 신호예요. 실제 사례 하나 들어볼게요. 한 여성분이 남자친구와 삼 년째 만나고 있었는데 어느 날부터 남자친구의 말투가 조금씩 달라졌대요. 예전에는 오늘 뭐 했어? 하고 물으면 회사 갔다가 저녁 먹고 집 왔어 하고 자연스럽게 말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냥 평소처럼 지냈지 왜? 하고 방어적으로 답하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자기 전에 항상 보내던 잘자 문자도 뜸해지고 주말 약속도 이번 주는 좀 피곤해서 쉬고 싶어 하면서 자꾸 미루더래요. 여성분은 처음엔 그냥 바쁜 시기인 줄 알았대요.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그의 휴대폰을 봤을 때 다른 여자와 나눈 대화 내용이 나왔고 그 대화에서 사용하던 말투가 자기한테 쓰던 말투와 똑같더래요. 그제야 깨달은 거죠. 그가 자신에게 차가워진 이유는 피곤해서가 아니라 감정의 방향이 다른 곳으로 향했기 때문이라는 걸요. 또 다른 사례도 있어요. 한 남성분은 여자친구가 갑자기 자기 휴대폰을 안 보게 됐대요. 예전에는 어 이거 봐봐 하면서 자연스럽게 자기 휴대폰 화면을 보여줬는데 어느 순간부터 휴대폰을 뒤집어서 놓거나 화면을 감추려는 행동이 보이더래요. 그리고 질문을 하면 나 요즘 왜 이렇게 캐묻는 거야 하면서 짜증을 내기 시작했고요. 남성분은 처음엔 자기가 너무 의심이 많은 건가 싶어서 참았대요. 그런데 어느 날 여자친구가 샤워하는 사이 울린 문자 알림을 우연히 봤는데 다른 남자의 이름이 뜨더래요. 그때서야 모든 퍼즐이 맞춰진 거죠. 이런 사례들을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바람기가 있는 사람들은 절대 명확하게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신 진실을 흐리게 만들고 상대가 의심하지 못하게 방어막을 치고 감정적으로 몰아가서 대화 자체를 끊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듣는 사람은 내가 이상한 건가 하고 자기 자신을 의심하게 되고 결국 진실을 알아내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하나 있어요. 이런 말투가 나타나는 이유가 단순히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어서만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관계에서 감정적으로 지쳐서 거리를 두고 싶을 때도 비슷한 패턴을 보이거든요. 진짜로 바람을 피우는 건 아닌데 현재 관계가 답답하거나 무겁게 느껴져서 무의식적으로 방어하는 거죠. 이럴 때도 말투는 비슷해져요. 회피하고 모호하게 답하고 질문을 받으면 짜증을 내고요. 그래서 중요한 건 말투만으로 판단하지 말고 전체적인 맥락을 봐야 한다는 거예요. 말투가 변했을 때 동시에 행동도 변했는지, 감정 표현도 달라졌는지, 생활 패턴의 변화가 있는지를 함께 관찰해야 해요. 만약 말투만 방어적으로 변했고 다른 건 그대로라면 그건 단순히 스트레스나 피로 때문일 수 있어요. 하지만 말투와 함께 행동, 시간 사용, 감정 표현까지 모두 변했다면 그건 분명히 뭔가 내면에 큰 변화가 생긴 거라고 봐야 해요. 또 하나 알아두시면 좋은 게 바람기가 있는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투사를 한다는 거예요. 자기가 하고 있는 행동을 상대에게 의심하는 거죠. 예를 들어 자기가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으면 갑자기 상대에게 너 요즘 누구 만나? 하고 먼저 물어보거나 너 나한테 숨기는 거 있지? 하고 의심하기 시작해요. 이건 심리학에서 말하는 방어 기제 중 하나인데 자기의 죄책감을 상대에게 투사해서 자신을 정당화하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 객관적으로 패턴을 관찰해보세요.
최근 몇 주 동안 상대의 말투, 행동, 시간 사용이 어떻게 변했는지 메모해두는 것도 도움이 돼요. 감정적으로 접근하면 내가 예민한 건가 하고 자기 의심에 빠지기 쉬운데 구체적인 기록이 있으면 패턴이 명확하게 보이거든요. 두 번째로 직접적으로 물어보되 방어적이지 않게 질문해보세요. 요즘 우리 사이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 너는 어때? 같은 열린 질문이 좋아요. 너 나한테 뭐 숨기는 거 있지? 하고 다그치면 상대는 더 방어적으로 나오게 돼요. 하지만 내가 요즘 이런 느낌을 받는데 너는 어떤지 궁금해 하고 편하게 물으면 상대도 조금 더 솔직해질 여지가 생겨요. 세 번째로 스스로를 의심하지 마세요. 직감은 생각보다 정확해요. 우리 뇌는 무의식적으로 수많은 신호를 감지하거든요. 말투의 미세한 변화, 시선의 흔들림, 반응 속도의 차이 같은 것들을 본능적으로 읽어내는 거죠. 그래서 뭔가 이상한데라는 느낌이 든다면 그건 충분히 신뢰할 만한 신호예요. 물론 그게 바람기 때문인지 다른 이유 때문인지는 확인이 필요하지만 최소한 그 느낌 자체를 무시하지는 마세요. 결국 중요한 건 말투는 마음의 창이라는 거예요. 사람은 거짓말을 해도 말투와 표현 방식에서 진실이 새어나오게 돼 있어요. 바람기가 있는 사람들의 말투가 특정 패턴을 보이는 이유는 그들이 두 개의 진실을 동시에 관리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현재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다른 감정을 숨겨야 하는 이중적인 상황이 말투에 그대로 드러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고 혹시 비슷한 패턴을 느끼고 계시다면 너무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직감을 믿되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차분하게 상황을 관찰하고 대화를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이 이상한 게 아니에요. 불안을 느끼는 건 당연한 반응이고 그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진실을 알고 싶어 하는 것도 자연스러운 거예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거나 이런 말투 때문에 혼란스러웠던 순간이 있으셨다면 편하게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